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멈추시오, 에모나이의 백성이여. 나는 리하이의 아들인 니파이의 후손 앰율레크라. 나는 나를 아는 모든 자 중에 적지 않은 명성을 지닌 자라. 나는 주님으로부터 여러 번 부름을 받았으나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거역하기를 계속해왔었노라. 내가 아주 가까운 한 친척을 찾아보려고 여행하고 있을 때 주의 한 천사가 내게 나타나 이르되 앰율레크야, 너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였느니라. 이에 내가 천사의 음성에 순종하였고 천사가 내게 이르기를 너의 집에 영접하라 한 그 사람을 발견하였노니 보라, 그는 하나님의 것에 관하여 너에게 말하고 있는 바로 이 사람이었느니라.
그러니까 천사가 당신에게 그것들을 알려주었다는 말이요. <laughs>
어, 너희 악하고 패역한 세대여, 너희 율법사들과 위선자들이여, 이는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를 잡으려고 독과 올무를 놓고 있음이니라. 너희는 이의 길을 굽게 하며 실로 이 백성을 온전히 멸망해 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도다. 지금 이 땅에 있는 의인들의 기도가 아니었더라면 너에게는 지금 완전한 멸망이 임할 것이니라. 만일 너희가 너희 가운데서 의인들을 내어 쫓으면 주께서는 그 손을 억제하지 아니하실 것이라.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할진대 그때가 곧 가까이 이르리라.
이자가 공의로운 우리의 법과 우리가 선택한 우리의 현명한 율법사들에게 대하여 욕하는도다.
어찌하여 사탄이 너희 마음을 그토록 크게 붙잡았느냐? 내가 너희의 법이 그릇되다 증거하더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가 너희의 법을 인정하여 말함으로써 너희를 정죄하였느니라. 이 백성의 멸망의 기초가 너희의 율법사들과 너희의 판사들의 불의로 놓이기 시작하고 있느니라.
이제 우리는 이자가 악마의 자식인 줄 아노니 이는 그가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였고 우리의 법을 거스려 말하였음이라. 그런데 이제 그가 말하기를 우리의 법을 거스려 말하지 아니하였다 하는도다. 내가 너에게 묻는 몇 가지 질문에 대답해 주겠느냐?
내 안에 있는 주의 영을 따를 것일진대 그리하리니 이는 주의 영에 반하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보라, 여기 은 6온타이가 있나니 만일 너가 지존자의 존재를 부인한다면 이를 다 너에게 주리라.
너 지옥의 자식이여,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의인은 그러한 시험에 지지 않는다는 것을 너가 모르느냐? 하느님이 없다고 너가 믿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너가 알고 있으나 너가 하나님보다 저 이득을 더 사랑하는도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내게 거짓말을 하였느니라. 너가 내게 이르기를 내가 여섯 온타에를 너에게 주리라 하였을 때 너는 너의 마음에 그것들을 나에게 주지 아니할 뜻을 품고 있었느니라. 너가 나를 멸할 비밀을 갖도록 내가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 다만 너의 원하는 바였도다.
너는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느냐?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느니라.
한 하나님 외에 하나님이 더 있느냐?
아니라.
이러한 것을 너가 어찌 아느냐?
천사가 이를 내게 알려주었느니라.
오실 그이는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하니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 죄 중에 구원하시겠느냐?
아니라. 이는 그가 자기 말을 부인하심은 불가능함이니라.
너희는 이러한 것을 분명히 기억하도록 하라. 이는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고도 이르기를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리라 하며 그러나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리라고 함이니 마치 그가 하나님을 명할 권세를 가진 듯이 말하도다.
보라, 너는 거짓말을 하였느니라. 또한 내가 거듭 이르노니 그는 그들을 그 죄 중에 구원하실 수 없으시니라. 이는 내가 그의 말씀을 부인할 수 없음이요 그가 말씀하시되 부정한 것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하셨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않고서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죄 중에 구원받을 수 없느니라. 또 그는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러 세상에 오시리라. 그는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의 범법을 짊어지시리니 이들이 영생을 얻을 자들이요 그 외에는 아무에게도 구원이 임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악인은 사망의 줄이 풀리는 것 외에는 마치 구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이 그대로 있게 되리라. 이는 보라, 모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 하나님 앞에 서서 그 행위에 따라 심판받을 날이 옴이니라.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사망의 줄을 푸실 것이라. 모두가 사망에서 일으킴을 받으리라. 영과 육신은 다시 그 완전한 형태로 재결합될 것이요 사지와 관절은 지금 이 시간에 우리와 같은 그 본래의 구조로 회복될 것이라. 그리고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 같이 알면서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명백히 상기하게 되리라. 이 회복은 늙은 자나 젊은 자, 매인 자나 자유로운 자, 남자나 여자, 악한 자나 의로운 자 모두에게 임할 것이요 그 머리털 하나라도 잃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그 완전한 구조로 회복되어 영원하신 한 하나님이신 아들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의 심판대 앞에 인도되고 그 행위가 선하든지 그 행위가 악하든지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 죽어야 하는 몸이 죽지 아니할 몸으로 일으키심을 받나니 이는 사망, 곧 첫째 사망에서 생명에 이르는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다시는 죽을 수 없겠고 그들의 영은 그들의 몸과 결합하여 결코 나뉘지 아니할 것이니 이리하여 전체가 영적이며 죽지 아니하는 것이 되어 다시는 썩음을 보지 못하게 되리라.